따라하지 말라는 무시무시한 경고와 함께 이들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우리가 아는 실존 인물인 워렌 부부는 세상을 떠나기 전 어떤 이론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삶과 죽음의 경계가 무너지는데. 28일이 걸린다는 거죠. 워렌 4위, 토니 스페라 i 28-day cycle to the test. w a r 부부의 사위 토니 스페라도는 이 이론을 증명하기 위해 완벽한 팀과 설비를 준비했습니다. 잠깐. 이 사람이 주디의 남편인 거네요? 음. 그렇게 프로젝트는 시작합니다. 세 곳에 유령이 나오는 집으로 알려진 장소. 이곳에 세 팀이 각각 도착하죠. 이들은 앞으로 28일 동안 이 장소에 머물며 심령 현상을 관찰하기로 하는데. 맨. 오, 갓. 모인 세 팀은 나름 이 바닥에서 방귀 좀 낀다는 팀들이에요 우선 배런 여관팀은 경찰 수사에도 도움을 주는 심령술사 에이미 실험을 통해 심령현상의 증거를 보여주려 노력해오던 심령조사관 쉐인과 레이입니다 That's creepy as shit 그 다음은 메디슨 팀을 살펴볼까요? Shit. Are you shitting me right now? 소방관 일과 악마 연구를 겸하고 있는 제레미 그리고 5대째 영매를 하고 있는 DNA조차 영매인 브랜디 I am a 5th generation psychic medium and then my daughter is also psychic medium 우리나라로 치면 무당 개보네요 So tonight, Brandy I'm g o i n g to put you in a coffin I'll do it 자, 다음은 캡틴 그랜트 여관 팀. 오랜 경력을 가진 영매 쇼넬 필드로, 심령 현상을 믿지 않는 심령 장비 설비자 닉. 그리고 22년 경력의 장비 설비자 에런. 이들은 과연 어떤 경험을 하게 될까요? 팀들은 각자 가져온 자신들의 설비와 자신들의 능력으로 조사를 시작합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영혼과 자신이 다죽였다는 사악한 영혼. 실제로 두 명이 살해를 당했군요. 1970년에 범인도 안 잡혔고요. 그 시간 캡틴 그랜트 여관에서는 가장 강한 영적 기운이 느껴지는 방을 조사합니다. 아니 잠깐. 이런 돌림판 같은 걸로 유령과 대화를 하려는 건 아니죠? 이들은 첫날부터 많은 경험을 하는군요. 그럼 메디슨 식료품점은 어떤 상황일까요? 이들은 계획한 대로 가짜 장례식을 준비하는데 아니, 이 팀도 장비가 있네요. 설명은 긴데 그냥 감지기예요. 유령 오나 안 오나 보는 신호가 왔습니다. 이렇게 바로 나타난다고? 굴러치는 것 같은데. just s o m e t h i n but the family. 신호는 계속 오는군요. Why do you want me out? Ah, oh, that was so intense. We found the photo of a family and now I know that something very tragic happened to them. 조사는 생각보다 훨씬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기대보다 많은 현상을 확인했죠. 뭐, 조사팀의 의견일 뿐이지만요. 하지만 문제는 이제부터입니다. 악령들이 어떻게든 조사팀들을 쫓아내려 할 테니까요. Yeah, this is really to ramp up. As they began to pry into the secrets of the locations, dark entities did not want t 사례당한 두 소녀의 영혼과 접촉한 배런 여관 팀. 이들은 그 접촉을 실마리로 조사를 계속합니다. It's <laughs> What is this? Oh, my hell. 와 이런 비밀 장소는 못 참지 이들은 이 비밀스러운 장소에서 다시 한번 영혼과 접촉을 시작합니다 딱히 뭐 건진 건 없지만 에이미는 살해당한두 소녀, 케라 그리고 메리엔과 연결됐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연결을 막는 강력한 뭔가도 느꼈죠. 뭐 그냥 구라 치는 거 아닌가 싶지만 제작진이 숨긴 게 있습니다. 실제로 케라와 메리엔이라는 두 명의 여자가 이 여관에서 죽었다는 사실을요. They are getting somewhere. t h e y r 이 팀은 진전이 있었지만 다른 팀은 어떨까요? 캡틴 그랜트 여관은 250년이나 됐습니다. 죽은 사람들도 많고 전쟁도 경험했죠. 노예들의 도망처이기도 했고요. 예, 영혼이 엄청 많을 거란 얘기입니다. 이들은 배런 여관처럼 뭔가 명확한 걸 잡아낼 수 있을까요? 돌려돌려 유령판 은실패 Adelaide do you need any help? Did you know Captain Grant? 애들레이드라는 영혼은 She just said my captain. wife. It just said wife. Adelaide was Captain Grant's wife. 다음 날 배런 여관팀 리더 쇼는 I o p e n the door and I, go in there. and I see a piece of a d r e s s from underneath the bed. 라는 꿈을 꿨습니다. 분명 영혼의 사인이에요. 사인을 받았으면 대답하는 게 임지상정. 자. 이렇게 큰 문제가 생겨버렸네요 바로 무서운 일들이 배런녀관에서만 생기고 있다는 것 그렇습니다 다른 팀들은 통편집 당하고 출연료를 못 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목소리> 다행히도 통편집은 면했네요 <목소리> 이 식료품점은 아무래도 사진 속 일가족이 살해당한 장소 같은데 아직까지는 브랜디의 말 말고는 딱히 어떤 현상도 없습니다. 그래서 둘은 사진 속 가족 중 장녀와 교감을 해보려 하죠. t h e she's showing me that he went upstairs, the father figure, father energy, and now i see all the blood. there's something dark over here. i feel like i'm being surrounded right now. 좀... 그런데... in 1929, the lawson family, including several young children, was violently murdered on christmas day. all of the bodies were embalmed and held at what is now

See that headstone back there, dude? <laughs> We're going in the direction where Adelaide was pointing to in my dream, and we stumble upon a cemetery. Captain Grant's team discovers a communal grave behind the inn. And they find Adelaide's grave, the one she talked about. Hey, I got it. Wife of Captain Grant. She lived to 80, died in 1861, March 12th, in the memory of Captain William Grant who died 에 a 들레이드의 남편 캡틴 그랜트는 저세상으로 떠나 안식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아내 에들레이드는 이곳에 묶여 남편을 그리워하고 있죠. 과연 에들레이드의 영혼을 붙잡아 둔건 뭘까요? 영혼들은 분명 뭔가 전하고 싶은 게 있겠죠. 캡틴 그랜트 여관의 에들레이드도 렘버 여관에 살해당한 두여자두요 oh 당연히 매디슨 식료품점의 가족도 전하고 싶은 것이 있을 겁니다. She just sat down next to me. 세곳의 영혼들은 이들에게 어떤 걸 전하고 싶은 걸까요? 28일 유령의 집에 서였습니다. 여섯 편중 1, 2편의 내용이에요. 리얼리티 예능쇼의 모습을 한 페이크 다큐 시리즈가 넷플릭스에서 나왔어요. 컨저링의 워렌 부부를 은근슬쩍 프랜차이즈 해서요. 이 사람이 가업을 이어가고 있는 실제 워렌 부부의 사위거든요. 6편인데 전편을 요약하지 않은 이유는 소개라는 목적도 있지만 다른 이유도 있어요. 안 무섭고 웃기거든요. 여자가 보여요, 이케쁘고 막, 에너지가 느껴져요. 라고 떠드는 게 거의 다니까, 사짜 냄새만 나고, 심령조사 기계들은 무슨 장난감 같고, 그렇거든요. 돌려돌려 돌림판도 아니고. 대사는 왜 그렇게 많은지, 진짜, 비는 순간이 없어요. 다만, 그럼에도, 저는 삐끔 냄새 나는 연출과 적외선 카메라 같은 페이크 다큐에서만 볼수 있는 질감을 못 버리겠어요. 거기다 명작은 아니지만 넷플릭스와 어울린 페이크 다큐 예능의 신호탄입니다. 이후로도 여러 개가 나왔더라고요. 막 엑소시즘 하는 것도 있고요. 아이, 좋아라. 지들끼리 심각하게 진짜인 척 하는 게 킬링 포인트. 아니, 병맛 포인트. 페이크 다큐 맛을 알아버린 넷플릭스의 28일 유령의 집에서였습니다. 여러분, 어딜 도망가요? 빨리 구독을 눌러 저의 연어가 되셔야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공포영화를 보는 새로운 방법, 무비, 곰이었습니다.